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셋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다음 세대와 함께 온 성도들이 함께 올해의 마지막 오이코스 예배를 가졌습니다. 많은 다음 세대와 예삼 청년이 함께 모여 기쁜 성탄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고, 주중에는 모든 찬양팀 및 성가대 등 찬양으로 섬기는 분들의 엘리사 특별 새벽 예배로 나아갔습니다. 이어서 전교인 총회를 가지며 새롭게 임직하는 분들을 선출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주일 한 해 동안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열심으로 헌신하신 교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사 만찬을 가졌습니다. 각 부서 교사분들과 티에이들이 한자리에 함께하며 서로 축복하고 헌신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베델 콰이어와 오케스트라 그리고 유씨와이 콰이어 및 오케스트라가 함께 연합하여 핸델의 메시아 특별 칸타타를 연주하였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연합하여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하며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초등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과학적으로 알아가는 창조과학 필드 트립을 가졌습니다. 많은 다음 세대 학생들이 참여하여 하나님의 위대함을 더욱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주 한 해를 마무리하며 뱀 선교팀과 전도 폭발팀의 종강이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진행해온 귀한 하나님의 사역을 되돌아보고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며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위해 새롭게 선출된 모든 신임 임직자들을 위한 임직 예배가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교인총회를 통해 인준된 모든 신임 임직자들의 참여를 바라며 함께 축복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은 성탄 감사 주일로 드립니다. 또한 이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는 베델 그레이스 이엠 교회와 연합하여 성탄절로 드려집니다. 교회 학교 및 다음 세대가 준비한 발표회도 있으니 모두 참석하셔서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교인총회에서 인준받으신 이천이십오 년 신입 임직자들을 위한 주행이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체육관에서 있습니다. 모든 신임 임직자들은 필히 참여하시길 바라며 함께 교육하고 격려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배홍수 목사입니다. 저희 큰아들 다윗이고요. 다니엘, 에스더, 샤론, 그리고 제 아내 장주혜 사모입니다. 네, 삼 일 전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습니다. 어, 정말 아름답고 또 따뜻한 어바인 베델교회로 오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에 보내주신 주님의 또 명령에 따라 어, 최선을 다해서 성도님들과 교회를 섬기고 또 담임 목사님을 잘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저에게 믿는 가정의 오 대째로 유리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세례를 통해 우리 아들이 주님 신앙 안에서 자라나길 바라는 제 기도가 더 깊어졌습니다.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서 앞으로 말씀 안에 주님의 자랑스러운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